하나님의 말씀은 여호수아 11장 6절부터 9절 말씀을 함께 우리 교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그들로 말미암아 두려워하지 말라. 내일 이맘때에 내가 그들을 이스라엘에 넘겨주어 몰살시키리니 너는 그들의 말 뒷발의 힘줄을 끊고 그들의 병거를 불사르라 하시니라.
이에 여호수아가 모든 군사와 함께 메롬 물가로 가서 갑자기 습격할 때에
여호와께서 그들을 이스라엘의 손에 넘겨주셨기 때문에 그들을 격파하고 큰 시돈과 미스르봇 마임까지 추격하고 동쪽으로는 미스바 골짜기까지 추격하여 한 사람도 남기지 아니하고 쳐 죽이고. 9절 시작. 여호수아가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령하신 대로 행하여 그들을 말 뒷발에 힘줄을 끊고 그들의 병거를 불살랐더라. 아멘. 아멘. 우리가 성경에 보면은 이 전쟁에 대한 이야기가 많이 나오죠. 특별히 구약 성경에 보게 되면 전쟁의 이야기가 많이 나옵니다. 오늘 본문이 포함된 여호수아서는 거의 전쟁의 이야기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입니다. 400년 동안의 노예 생활을 마치고 모세의 인도로 출애굽에 성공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40년 동안 광야에서 헤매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그 40년 동안에 가나안 땅에 아낙 자손이 살고 있어서 우리는 결코 그 땅에 들어갈 수 없다고 그렇게 불신을 했던 사람들은 광야에서 모두 다 죽었죠. 그리고 그 후에 광야에서 태어난 그 2세대가 여호수아의 인도로 요단강에 건너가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되었지 않습니까? 그들은 여리고성을 점령하고 난 후에 여호수아의 지도 아래 가나안 땅을 점령해 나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은 그 길갈에다가 본부를 차려놓고 베델을 중심으로 해서 가나안의 중부 지역을 먼저 점령하고요. 이어서 라기스와 헤브론 등 남부 지역을 차례로 점령해 나갔습니다.
그렇게 가나안 땅의 중부 지역과 남부 지역이 이스라엘에 의해서 차차 점령되어 간다고 하는 소식을 듣게 된 북쪽 지역에 살고 있는 왕들이 두려워하기 시작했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이스라엘 나라가 자기들이 통치하고 있는 북쪽 지역까지 점령하려 올 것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솔왕 야빈이 북쪽 지역에 거주하고 있는 부족들을 다 불러 모아서 연합군을 형성해 가지고 이스라엘과 맞서게 된 것입니다. 그것이 오늘 본문 바로 이전에 나오는 11장 1절부터 5절까지의 내용입니다. 본문 이전의 내용입니다. 그렇게 연합한 북쪽 지역의 연합군은 말 그대로 어마어마한 군사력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여호수아서 11장 4절에 보면요. 백성들이 많아 해변에 수많은 모래 같고 말과 병거도 심히 많았으며 라고 했습니다. 이 말은 한마디로 이스라엘 백성의 힘으로는 도저히 그 연합군을 이길 수 없다라는 뜻이에요. 또한 이스라엘과 싸우기 위해 모인 그 북쪽 연합군은 숫자도 숫자려니와 그들을 더 두렵게 만든 것은 말과 병거였습니다. 그 당시 가나안 원주민들에게 있어서 이 말과 병거는 군사력의 핵심이에요. 군사력의 핵심이었습니다. 반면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말이나 병거가 하나도 없었습니다. 요즘 말로 말하면 북쪽 연합군은 탱크와 장갑차로 무장을 한 반면에 이스라엘은 소총만 들고 싸우는 격입니다. 더구나 군사의 숫자 면에서도 비교가 되지 않을 정도로 북쪽 연합군이 많았습니다. 그렇게 되자 비록 중부 지역을 점령하고 남부 연합군까지 무찌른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이었지만 북쪽 연합군의 그런 군사력 앞에서 두려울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본문 6절에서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시기를 그들로 말미암아 두려워하지 말라. 그들로 말미암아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하십니다.
이 말씀의 이면에는 지금 여호수아가 북쪽 연합군이 막강한 군사력을 갖추고 이스라엘과 싸우려고 모여 있다는 소식을 듣고 두려워하고 있다라는 그런 뜻이죠. 북쪽 연합군의 군사력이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강했기 때문이에요. 물론 남쪽을 점령할 때도 남쪽 지역의 왕들이 연합군을 형성하여 이스라엘과 맞섰습니다. 그러나 그때 남쪽의 연합군들은 불과 5명의 왕들이 연합한 것에 불과했어요. 그때는 5명의 왕들이 연합했어요. 그런데 지금 북쪽의 연합군들은 그 명칭이 언급된 것만 해도 13곳이 넘습니다. 그 11장 2절에 보면요, 산지와 평지와 높은 곳이라고 그랬습니다. 이 말은 구석구석에 존재하는 모든 왕들을 의미해요. 그와 같이 북쪽 지역에 있는 모든 왕들을 다 불러 모았고 그들이 가지고 있는 최고의 무기인 말과 병거까지 다 모았어요. 그러므로 이미 가나안 땅 점령에 백전백승을 거둔 여호수아 군대라고 할지라도 두렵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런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두려워하지 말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본문 6절에서 말씀하시기를 뭐라고 하냐면, 내일 이맘때 내가 그들을 이스라엘 앞에 넘겨주어 몰살시키리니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이것은 반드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이 승리하게 해주시겠다라는 그런 약속입니다. 그리고 거기에 그치지 않고 하나님께서 너는 그들의 말 뒷발의 힘줄을 끊고 그들의 병거를 불사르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그 당시 말과 병거는 전쟁에 꼭 필요한 중요한 무기입니다. 어쩌면 그 당시 최고의 무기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전쟁에서 승리하고 그 전리품으로 말과 병거를 가지고 온다면 이스라엘이 막강한 군사력을 가진 민족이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주변 나라들이 두려워할 것이고요. 아직도 점령하지 못한 가나안 땅 구석구석에 남아있는 민족들이 스스로 이스라엘을 두려워서 항복할 거 아닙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상하게 그 말 뒷발의 힘줄을 끊고 병거를 불사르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말 뒷발의 힘줄을 끊으라고 하는 말은 말이 뛰어다니지 못하게 하라 그런 뜻이에요. 전쟁에서 말은 민첩한 기동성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사람이 뛰어가는 것보다 훨씬 더 빨리 적진으로 들어갈 수 있고요. 퇴각할 때도 더 빨리 퇴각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기에 전쟁 중에 말을 가지고 있다는 것은 엄청난 무기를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 말의 뒷발에 힘줄을 끊는다는 것은요, 더 이상 말이 뛰지 못하게 하라는 거예요. 쉽게 말하면 말을 전쟁에서 승리하고 전리품으로 가지고 온다고 할지라도 그 말을 다시는 전쟁에 쓰지 말고 농사 짓는 일이나 물건 실어 나는 일에만 쓰라는 거예요. 병거도 마찬가지예요. 무기, 병거도 마찬가지입니다. 만약 전리품으로 병거를 가지고 온다고 할지라도 이스라엘은 엄청난 그 군사력을 보강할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병거를 아예 불살르라 그렇게 말씀하세요. 그것을 하나도 쓸 수 없게 만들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왜 하나님께서 말 뒷발의 힘줄을 끊고 병거를 불사르라고 하셨을까요? 왜 그랬을까요? 거기에는 아주 분명한 하나님의 뜻이 담겨 있습니다. 그것은 전쟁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손에 있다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아무리 군사력이 강한다고 할지라도 하나님이 누구의 손을 들어주느냐에 따라 승리하기도 하고 패배하기도 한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군사력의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의 시선이 어디에 머물고 하나님께서 누구를 도와주냐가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하나님께서 누구의 손을 들어주실까? 그것에 대해서 성경은 아주 분명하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누구의 손을 들어주시느냐? 하나님은 하나님의 편에 서는 사람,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믿는 사람을 도와주시고 승리하게 하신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내가 아무리 큰 힘을 가지고 있고 내가 세상에 기대하고 사는 백이 아무리 크고 강할지라도 하나님이 나를 도우시지 않으면 그것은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하나님을 의지하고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나의 주인이 되심을 고백하고 그 하나님을 내 인생의 주인으로 모시고 살아야 합니다. 그럴 때 승리의 삶을 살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세상은 그렇습니까? 이 세상은 그렇게 가르치지를 않습니다. 세상의 법칙은 스스로 힘을 길러야 하고 힘 있는 자 편에 서야 살아남을 수 있다, 그렇게 말합니다. 우리는 여기서 어려서부터서 그런 교육을 받으면서 자라왔기 때문에 당연히 그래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힘을 기르기 위해서 부단히 노력하지 않습니까? 학벌이라고 하는 힘을 얻기 위해서 좋은 대학에 들어가야 한다고 생각하고요. 죽도록 공부합니다. 내가 보다 더 큰 꿈을 이루기 위해 공부하고 미래를 준비하는 것이 아니라 힘을 키우기 위해 공부합니다. 사람을 만나고 사람을 사귀는 것도 나도 모르는 사이에 그 사람이 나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사람인가라는 것을 은연중에 판단하게 됩니다. 그 사람에게 힘이 있어서 내가 무언가를 얻을 수 있어야 관계를 유지하려고 합니다. 내가 출세하고 성공하려고 하는 이유는 힘을 얻기 위해서입니다. 사람들이 나를 얕잡아 보지 않고 사람들 앞에서 내가 이렇게 큰 힘을 가진 사람이라고 우쭐거리고 싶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 자본주의 사회에서 돈이 얼마나 막강한 힘을 가지고 있는지를 알기 때문에 돈을 벌려고 안간힘을 쓰는 것입니다. 이게 이 세상 사람들의 삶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의 진정한 힘은 결코 이 세상의 것이 아닙니다. 시편 18편 1절과 2절에 보면 다윗은 나의 힘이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여호와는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요새시요 나를 기르시는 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요 내가 피할 나의 바위시요 나의 방패시요 나의 구원의 뿔이시요 나의 산성이시로다 그랬습니다.
다윗은 자신을 해하기 위해서 수많은 원수들이 자신을 압박해 올 때 권력이나 세상의 힘을 의지하지 않았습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자신의 힘이심을 고백하면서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 하나님을 신뢰했습니다. 그는 하나님께 피할 때만이 안전하고 하나님께서 도우실 때만이 승리할 수 있다는 것을 잘 알았기 때문입니다. 이게 우리 그리스도인의 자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 여러분들은 무엇을 의지하고 살아갑니까? 여러분 마음속에 지금 의지한 게 뭡니까? 혹시 세상 사람들처럼 세상의 권력이나 돈이나 힘을 가진 사람을 의지하고 살아가지는 않습니까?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내 스스로 힘을 길러야 하고 내 스스로 건강을 챙겨야 행복할 수 있다고 생각하며 살아가지는 않습니까? 내 인생의 항로에서 하나님께서 나라고 하는 배 선장이심을 믿지 못하고 어떻게든지 내 힘과 내 지혜와 내 경험으로 살아가기 위해 안간힘을 쓰고 있지는 않습니까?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우시지 않는다면 우리는 아무것도 이룰 수가 없을 것입니다. 하나님을 잊어버린 사람은요, 아무리 화려하고 힘이 있어 보일지라도 그 사람은 풍랑에 밀려 표류하는 배와 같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힘들 때일수록 더욱 하나님을 바라보며 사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만 의지하며 사시기를 바랍니다. 바람이 거세게 불수록 돛단배는 더욱 힘차게 나아갈 수 있지 않습니까? 제가 늘 말씀을 드리지만 지금은 고난의 때입니다. 지금은 참으로 어려운 때입니다. 여러분, 이럴 때일수록 우리 인생의 주인이신 하나님만 바라보고 더욱 하나님을 굳게 붙잡고 사시기를 바랍니다. 만약 이런 고난의 때에 내 스스로 힘을 가지려고 하면 거센 풍랑에 언젠가는 꺾이고 말게 될 것입니다. 지난주에 제가 말씀을 드린 것처럼 지금 코로나로 인해서 한국교회가 사회적인 큰 비난과 도전 앞에 서 있습니다. 어쩌면 한국교회가 지금까지 겪고 있었던 이 세속적인 힘을 빼려고 하시는 하나님의 기회인 줄도 모릅니다.
지금까지 한국교회는 너무 많은 힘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믿음의 힘이 아니라 이 세상의 힘을 말합니다. 교회가 세속적인 힘을 너무 많이 가졌기에 온전히 하나님을 신뢰하지를 못했습니다. 하나님이 없이도 충분히 교회가 가지고 있는 자체의 힘으로 자신들이 하고자 하는 일들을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한 것입니다. 이제 한국교회는 그런 세속의 힘을 빼야 합니다. 아니, 하나님께서 지금 한국교회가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게 하시기 위해 세속적인 힘을 빼고 계신 줄로 저는 믿습니다. 몇 년 전에 우리 나사렛 대학교에서 한국목회자협의회 수련회가 있었습니다. 그때 제가 이제 설교를 하면서 설교의 핵심이 그거였습니다. 우리 한국교회가 힘을 빼야 할 때입니다. 우리 한국교회가 세속적인 힘이 너무 들어가 있습니다. 우리 한국교회가 다시 제2의 복음 전성기를 가지기 위해서는 힘을 빼야 합니다. 물질을 가지고 쌓아놓고 그 한국교회가 힘들어 있는 그 물질의 힘을 빼야 됩니다. 명예의 힘을 빼야 됩니다. 그때 말씀을 전했던 것이 기억이 납니다. 하나님께서 지금 우리 한국교회의 힘을 세속적인 그러한 힘을 빼게 만드시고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게 하시기 위해서 지금 힘을 빼고 있는 그런 시간이다. 저는 다시 한번 그렇게 생각합니다. 지난 2월과 3월에는 우리가 잘 안 것처럼 코로나를 통해서 이단 신천지의 정체가 명확하게 드러나게 하셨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제는 거짓된 힘을 가진 한국교회의 부끄러운 실상을 드러나게 하시면서 교회가 교회답게 회복되기를 원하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세속의 힘을 가진 교회가 아니라 주님을 닮고 주님을 따르는 교회로 회복되기를 원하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말의 뒷발의 힘줄을 끊고 병거를 불사르라고 하는 이 말씀은 이제 이것으로 전쟁을 끝난다라고 하는 의미예요. 하나님이 이것으로 전쟁을 끝나게 하신다는 거예요. 아니, 이제 전쟁을 끝내라는 그런 말씀이에요. 또 다른 전쟁을 준비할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만약에 또 다른 전쟁, 더 큰 전쟁이 남아있다면 여러분 말도 필요하고 병거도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제 더 이상 전쟁을 하지 않아도 된다, 그런 말씀이에요. 그러므로 전쟁을 위해서 말이나 병거가 필요하지 않다. 말이나 병거가 필요 없다, 그런 뜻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시겠다고 약속하신 땅이 가나안 땅이었습니다. 그들은 요단강을 건넌 후에 아이라고 하는 아주 작은 성을 점령할 때를 제외하고는 늘 전쟁에서 승리했지 않습니까? 남부 지역을 점령할 때는 다섯 왕이 연합해서 이스라엘과 싸우려고 했지만 이스라엘이 아무 어려움 없이 승리했습니다. 이제 북쪽의 연합군이 어마어마한 군대를 동원하고 말과 병거로 무장을 했을지라도 그들을 무찌른 데는 아무 문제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런 거대한 북쪽 연합군을 점령한 후에 이런 기세라면 가나안 땅뿐만 아니라 주변 나라들도 점령하는데 아무 문제가 없겠다고 하는 그런 생각을 가질 수도 있습니다. 때문에 그들이 앞으로 계속 전쟁을 하려면 말과 병거가 반드시 필요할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번 전쟁으로 끝내라고 하십니다. 또 다른 전쟁, 또 다른 욕심을 위한 전쟁을 하지 말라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 인간의 욕심은 끝이 없습니다. 언제나 자신이 가지고 있는 것으로 만족하지 못하고요, 조금 더 가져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1차 대전 때 독일이 왜 망했습니까? 2차 대전 때 일본이 왜 망했습니까? 그들의 영토 확장입니다. 계속해서 영토를 확장해 나가려고 하는 그 욕심 때문에 망했습니다. 우리 인간의 개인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인간의 욕심이 끝이 없습니다. 지금 가지고 있는 것으로 만족하지 못하고요, 내가 더 가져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남들보다 조금만 더 가진 것 때문에 어깨에 힘을 주고 교만하면서 남을 무시하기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그런 욕심에 끌려 살지 말라고 하는 말씀이에요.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사는 것이 인간의 거짓된 욕망이라면 하나님께서는 하고 싶어도 참아야 하고 때로는 하기 싫어도 하나님을 위한 일이라면 하라고 말씀하신 겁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참된 성도의 삶은 무엇인가를 얻으려고 하는 데 있지 않습니다. 참된 신앙의 출발은 나의 욕망을 내려놓은 데서부터 시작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잘 아는 누가복음 9장 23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고 말씀하지 않았습니까? 여기서 자기를 부인한다라고 하는 말이 무슨 뜻입니까? 쉽게 설명하면 나의 욕망을 내려놓는다 그런 뜻이에요. 자기를 부인하고 그 말은 너의 욕망을 내려놓고 그런 뜻입니다. 거기서부터 신앙생활이 시작되는 겁니다. 아무리 우리가 교회를 오래 다니고 아무리 신앙생활하고 다닌다고 할지라도 자신의 욕망을 내려놓지 못하면 신앙생활이 되질 않습니다. 신앙생활의 시작은 바로 자신의 욕망을 내려놓는 데부터입니다. 자기 자신을 부인하는 데 붙어서 시작됩니다. 그리고 우리는 날마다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라야 합니다. 그래야 신앙생활을 유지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날마다 져야 할 십자가는 뭔 줄 압니까? 우리가 날마다 져야 할 십자가 역시 내가 바라고 내가 원하는 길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가라고 하신 그 길을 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바라는 것은 대부분 내가 영광을 얻고 내가 힘을 가지려는 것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은 그런 삶이 아니라 주님을 닮은 십자가의 길을 가는 것이 우리 성도들이 가야 할 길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이 신앙의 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오늘 본문에서 여호수아에게 말의 뒷발의 힘줄을 끊고 병거를 불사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순종했습니다. 그러자 그들이 전쟁에서 승리할 수가 있었습니다. 북쪽 지역에 많은 연합군들이 쳐들어왔지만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고 갔더니 하나님께서 승리하게 주셨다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오늘 또 우리에게 말의 뒷발의 힘줄을 끊고 병거를 불사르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거짓된 욕망의 노예가 되지 말라는 말씀입니다. 세상의 힘을 가지려고 애쓰지 말라는 겁니다. 신앙의 이치는 아주 단순합니다.
분명합니다. 신앙의 이치는 분명합니다. 내가 세속적인 힘을 가질수록 내 삶에서 하나님의 모습은 점점 사라집니다. 내 욕망을 이루기에 내가 달려갈수록 십자가는 점점 보이지 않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느 때보다 어렵고 힘든 이때 어떤 상황에서도 두려워하지 말고 담대하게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하시기를 바랍니다. 날마다 십자가를 지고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만 신뢰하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 여러분의 삶을 이끌어 주심으로 인해 승리의 삶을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십시다. 은혜롭고 감사하신 하나님, 어느 때보다 어렵고 힘든 이때 우리 영일교회 모든 성도들이 어떤 상황에서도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담대하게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 모두가 다 되게 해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의 뒷발의 힘줄 끊고 병거를 불사르라고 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면서 이 세상에 힘을 빼고 세속적인 욕망을 내려놓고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만 믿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우리 영일교회 모든 성도들이 다 되게 해주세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 성도들의 삶을 붙들어 주시고 인도하시고 도우셔서 어떤 환경, 어떤 상황에서도 승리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